해줘야 되겠고 농심 레드포스 같은 경우에는 라인이 터지지 않는 선에서 우리가 25분까지 가면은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라인전 구도가 정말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블루 진영이 프레딧 브리온의 진영이고요. 빨간색 레드 진영이 농심 레드포스의 진영이 되겠습니다.
미드와 top에서 와드를 쓴 거를 다 제거를 했기 때문에 모습을 완전 감춰버렸거든요. 그것 때문에 프레딧 브리온의 지금 라이너들이 오우 예.
어? 아니 근데 이거 니달리가 위쪽인 거 알
오,
아,
텐데요.
라인 밀고.
땡겨졌어요. 든든.
아니
자,
점멸 없거든요.
킬!
니달리가 와요. 근데 루카록스 못 잡고
그런데
와!
가요, 든든.
와,
라인은 그래도 많이 태우긴 했기 때문에 든든 선수의 좋은 플레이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그렇죠.
네.
우디르와 오리아나는 더블 AP다 보니까 헤르메스 하나만 나오더라도 굉장히 시너지가 좋거든요.
순간적으로 땡기고 와, 연계가?
땡겼고 아, 각 예쁘게 잡았는데요.
네, 뒤로 밀고 이거 확정kill?
로머?
피에스타.
이야, 강펀치,
점멸 빠지고
아, 이러면 실비 평타 평타 평타.
아, 점멸 타이밍 좋았고요.
이러면 잡겠는데요?
로머 위기.
강펀치를 썼기 때문에 이거 실비가
로머.
와,
야, 우디르
자,
와, 우디르
야,
진영까지 더블 킬을 기록하는 우디르 실비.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저거를 뒷무빙으로 잘 피했네요, 정훈이.
무빙으로. 네. 와, 이건 정훈 선수의 슈퍼플레이네. 여기서도 끝까지 살아나갑니다. W로 쉴드 한번 받으면서
그렇죠.
아펠리오스가 점멸로 이거 잡아야지 했는데 못 잡으면서 와, 정훈 선수의 플레이가 그렇죠.
되려 비니가 끊겼어요.
어?
아, 근데 이게 상체 쪽에서의 힘 차이가 벌어졌어요.
진영 위험.
top은 이기고 있죠. 정글이 지금 킬을 너무 많이 먹었습니다, 실비가.
아, 이거 서포터 마음 아파요 이러면.
아, 정훈 점했습니다.
자, 정훈이 점멸 쓰면서 로머만
아니 내가 뭘 잘못했다고.
충격파!
땡겨서 로머까지
야! 갈고리 가진 로버한테 들어갔고요.
와, 오늘 농심 매운데요?
타워안에 매섭죠. 근데 루카록스
루카락스 안 돼요. 루카락스 안 돼요.
3대1 진영 회복하고 오는데
오, 근데 이거 땡기면서?
근데 비니가 또 오고?
든든 잡고 위아래에서 난타전 동시다발적인 싸움.
루카록스?
네. 이거 실비도 지금 예.
윗싸움에서는 농심이 훨씬 더 재미를 봤고요.
그렇죠. 와, 저희 뭐 다시 보기 보고 오는데 뭐 몇 번을 싸우는 겁니까?
그렇죠. 자, 그리고 프레딧 브리온이 자 전령 챙겨주면서 또 싸워요.
점멸이 없는데요. 오리아나
또
예, 와, 충격파 그리고 난입으로 피에스타 도망가려고 하는데
실쿨 실쿨. 아, 이러면 아, 점멸이, 아, 점멸이.
피에스타 이걸
와,
피에스타!
살아가요.
와, 우디라가 저렇게 잘 크면 무서울 게 없거든요.
1차 타워. 네.
앞으로 그냥 몸빵해 하고 그냥 다 뚫을 수 있거든요.
맞아요. 예. 그냥 세워버리면은 그냥 밀고 들어갑니다. 왜냐면 그냥 몇 대 맞다가 그냥 나올 수가 있잖아요.
자, top 1차 타워를 두드려주면서 자, 그리고 농심 레드포스는 그 사이에 실비 선수가 드래곤을 챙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지금 top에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농심 레드포스도 아래쪽으로 내려올 확률이 매우 높거든요. 그러면은 bottom을 버리고 top으로 올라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로머!
와,
야, 농심 레드포스!
솔로 킬!
와, 화끈한 매운맛!
그렇죠.
네.
그래도 bottom에서 정훈 선수가 아, 무기가 너무
이거 타워 쪽으로 데미지를 좀 줬어요. 아, 불 지금 <laughs> 너무 세요.
회복하면서 뒤로 빠져서 유신.
세트가 미드 라인을 좀 포기하면서라도 아군을 풀어줄 필요 있어 보여요.
3대1로 드리블하고 있어요 지금.
아! 아니 세 명이 눈앞에 있는데 이거 피에스타 이래도 되는 겁니까 진짜?
그러니까요.
피에스타 때문에 3명이 뒤로 밀려가고 있고 그 사이에 전령 깔끔하게 챙겨주고 있죠.
아까 이제 전령을 챙기러 감으로써 시야를 먼저 내줬거든요, 용쪽을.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예.
물론 전령을 먹고
근데 이거 그냥 혼자 달려가서 지금
자,
그래도
4대5거든요.
카밀 없어요.
아니
4대5.
카밀 없을 때 끊고 나서 싸우면 또 유리하게 잘 싸울 수 있는 프레딧 브리온.
이때 어떻게 할 수
카밀 위치, 카밀 위치, 카밀 위치.
카밀, 카밀, 든든!
있나요? 든든이 오면서 시간 끌어주고 있고요.
든든! 루카로스 정리!
신형.
비니 앞으로 뛰었어요.
비니.
위로 묶고!
근데 아펠리오스가
근데 아펠이 버텨요.
좋은 전환이 뒤집어지면서 에이스!
안 죽어요.
아펠리오스가 철갑궁 때문에 버텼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로 쪽에 시야를 잡아놨는데 너네 도대체 왜 시야 장악을 안 해? 이러면서 응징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아펠리오스가 너무 빨라요, 이거는.
네.
자, 느낌적인 느낌으로 왔습니다만은 그 전에 식사가 끝났고,
근데 아, 먹혔고요.
정훈 선수
아, 이거
아,
또 혼잔데요.
정훈 눈물의 이니시입니다. 눈물의 이니시.
어쩔 수 없이 걸려보는데, 근데 싸움은 잘해.
그래도 아펠리오스.
오,
실비까지 죽고,
루카록스?
근데 든든이 너무
그래도 든든히
아, 뒤로 버티면서
세네요. 아, 든든.
메인 딜러들을 끊는 데는 성공했습니다만은 피에스타가 아직 남아있고 든든히 너무 단단합니다.
루카록스 피에스타라도 데려간다면?
루카로스 하나 더 데리고, 이러면
이러면 킬교환 나쁘지 않아요.
오, 예.
동수교환이죠?
그렇죠. 제압골도 많이 먹었거든요.
사람만 가면, 사람만 가면.
이거 갈고리.
든든.
네.
그렇게 됐을 때 투억제기를 밀어놓으면 게임이 조금 더 편하기 때문에 용을 일부러 킵을 해두는 상태인 것 같고요.
네. 오리아나가 집을 갔어요.
예, 오리아나 어차피 순간이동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포탑치기가 무섭거든요, 4대 5면은.
자, 그래서 여기서 더 이상 푸시하지 못하고 빠지는데 정훈이
그러니까 먼저 걸어서
든든든.
걸어요.
이거 불 물렸습니다.
와, 아니.
이거 잡았죠?
아니 프레딧 브리온 이거 한타 혹시?
그래도 유신이?
오리아나 없을 때 싸움 길었고, 근데 뒤로 뒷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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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결 농심!
근데 밀긴 했는데 야, 든든과 우디를
아, 마지막 한 방울까지.
와, 유신 선수가 살렸습니다. 농심 레드포스를.
하체 보고 있나?
와,
그렇죠.
이게 상체다.
그렇죠. 와, 유신 선수가 마지막에 와, 팀을 구했네요. 위험할 뻔했는데.
와, 네.
이거 쓰레쉬가 아니었으면 이 한 방에 갑자기 역전각도 나올 수 있었던 프레딧 브리온 이 성장 차이, 힘 차이에 비해서는 너무나도 잘 싸웠었거든요. 자, 넥서스 마지막으로 두드리면서 GG!
GG.
GG.
피에스타의 딜량, 와, 24,000 딜을 뽑아내면서 압도적인 힘을 보여줬습니다.
와. 네. 세트를 오리아나가 점멸도 안 쓰고 때려잡았다고요?
<laughs>
이거는 피에스타의 경기력이 지금 얼마나 물이 올라왔는지를 보여주는 그냥 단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또 7kill 1death 12어시스트, 킬관율 83%.
<laughs> 이야.
와, DPM이 그냥 때려 죽였네요.
그러니까 DPM이
<laughs>
네,
네 자리는 또 오랜만에 보는 것
네.
네 자리 진짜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같아요. 예.